저는 무조건 참는 편이었어요. 저와 제 가정을 위해서 참는 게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신감 있는 자기 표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어떤 요구를 할 때 쭈뼛거리고 머뭇거리고 애매하게 말을 하면 상대방은 도대체 내가 뭘 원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으면서 나의 요구를 표현할 수 있을까? 네 가지로 분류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순서는 관찰, 생각, 감정, 요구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첫째로 관찰. 관찰은 단순한 사실이에요. 객관적 사실, 개인적인 경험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과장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당신은 집에 들어와서 말을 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두 번째는 생각이에요. 그 관찰로 인한 자신의 생각. 그 사실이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 그에 대한 나의 의견은 이렇다 등등. 그렇다면 그 생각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말하는 게 세 번째예요. 아마 이 부분이 의사소통에서 가장 표현하기 어려운 부분일 거예요. 그러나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은 집에 들어와서 말을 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관찰. 그래서 나는 당신이 나에게 관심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 여기까지 생각. 그래서 나는 외롭고 슬프고 서운하다. 여기까지가 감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요구. 자신의 요구를 표현하지 않고 막 돌려 말하거나 막 꾹꾹 참고 있다가 어느 날 막 굉장히 파괴적인 모습으로 막 폭발시켜버리곤 합니다. 괜히 막 문 쾅 닫고 막 그릇 쾅쾅 놓고. 근데 뭘 원하는 건지 상대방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정확히 표현 안 하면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화요일, 목요일 일주일에 이 두 번만큼이라도 가족과 함께 저녁에 배드민턴이나 보드게임을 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요구하는 겁니다. 완전한 메시지는 이 네 가지 표현을 모두 다 하는 거예요. 한 가지도 빼놓지 않고. 주의사항은 관찰과 감정과 생각을 헷갈리지 말고요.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마치 뭐 객관적인 관찰인 것처럼 말하면 안 돼요. 이게 혼동되면 상대방을 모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상대방의 감정이 상하겠죠? 그러면 효과적으로 대화하기 어려운 거죠. 그리고 화를 내면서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설득력이 떨어져요. 화를 낸다는 말 안에는 과거의 일을 들춘다, 뭐 비교를 한다, 빈정거린다, 당신은 이런 이런 사람이야 하고 고정관념이나 어떤 판단을 내비치고 위협을 하거나 협박하는 건 모두 다 포함합니다. 살다 보면 뭐 싸울 수도 있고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사이에서 여러 가지 뭐 갈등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싸움에는요, 종류가 있어요. 생산적인 싸움, 비생산적인 싸움. 싸움이라는 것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싸움은 누구 하나가 이기고 누구 하나가 지고 이런 게 아니라 둘 다 이기는 겁니다. 막 맹목적으로 상처 주고 헐뜯기 위한 어떤 감정 노동이 아니라 생산적으로 싸우면 나쁘지 않아요.
그 싸움을 통해서 얻어지는 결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 잘 합의해가지고 맞추면 생산적인 싸움이 되는 거거든요. 좀 더 실질적으로 잘 싸우기 위한 규칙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간을 정하세요. 만약에 둘 중 하나라도 지금 논쟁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아니면 한쪽에 너무 흥분돼 있다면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하고 날짜와 시간을 그 자리에서 정하세요. 두 번째는 문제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상대방에게 화가 나는 이유가 뭔지 분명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해요. 세 번째는 한 가지 주제만 얘기해야 돼요. 한꺼번에 두 개 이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건 어려워요. 효과가 떨어져요. 네 번째는 내 감정을 잘 표현해야 합니다. 아이 대화법이라고 들어보셨죠? 너로 시작하는 대화는 you 대화법, 나로 시작하는 대화는 I 대화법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에게 얘기할 때 너는 왜 방을 치우지 않는 거야? 넌 왜 그 모양인 거야? 이거는 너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you 대화법이죠. 그런데 나에게 초점을 맞춘 I 대화법은 엄마는 너무 힘들어. 네가 방을 치우지 않으면 엄마가 다 해야 하니까. 그러니 너가 방을 치우면 좋겠어. 이렇게 자신의 감정에 포커스를 두고 나에게 포커스를 두고 이야기하면 상대방이 비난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덜어줍니다. 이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고요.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는 겁니다. 아, 성질나 죽겠는데 어떻게 그래요? 할 수 있어요. 화가 치밀면 잠깐 화장실이라도 가서 심호흡하시고 말을 정리하세요. 그리고 심호흡하고 이성을 되찾았으니 이번엔 그냥 넘어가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꼭 말해야 돼요. 표현을 꼭 하세요. 저는 무조건 참는 편이었어요. 다 혼자 삭혀요. 제가 상대방을 이해해주고 이미 포기하고 잘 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음, 웃음이 나오지 않아요. 대화가 사라져요. 사람이 경직되고요. 그리고 가끔씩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에 막 혼자 폭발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알게 됐어요. 아, 내 안에 화가 쌓였구나. 저는 저와 제 가정을 위해서 찾는 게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잘 표현하는 게 정답이라는 걸 깨달았고요. 그때부터 노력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요, 좀 잘 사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아이 아빠한테 요구했어요. 당신은 집에 오면 주로 당신의 시간을 갖는다. 관찰. 여기서 유의할 점은 관찰은 관찰이에요. 당신은 당신밖에 몰라. 이기주의자야. 이거 관찰 아니죠. 당신은 밤새도록 핸드폰만 해. 이건 과장이잖아요. 진짜 밤을 샜어요? 아니잖아요. 과장하면 설득력 떨어져요. 관찰 부분에서 과장하지 마시고 딱 객관적인 사실만 말해야 설득력을 얻어요. 다시 해볼게요. 당신은 집에 오면 주로 당신의 시간을 갖는다. 관찰. 그러면 나는 우리 가족이 나와 내 자식들 총 세 명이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 생각. 내가 힘든 건 둘째치고 아이들이 아빠를 무서워하거나 싫어하게 될까봐 그게 걱정이다. 나는 내 아이들이 너무나 안쓰럽다. 감정. 앞으로는 저녁 먹고 최소 이십 분 정도라도 아이들을 놀아주면 좋겠다. 단, 누워서 놀아주지 않고 핸드폰은 다른 데다 두고 아이들에게 집중해서 놀아주면 좋겠다. 아주 구체적이고 분명한 요구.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다 받아들여줬어요. 그리고 남편도 자기가 뭐 때문에 그렇게 됐는지 자신의 어떤 상한 감정과 요구를 저에게 이야기했고 저 또한 다 받아들여줬어요. 서로 그래서 고쳐나가고 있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저도 마음에 이렇게 쌓인 게 많이 없어졌어요. 싸움은 이렇게 둘 다 이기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닙니다. 처음이 어렵지 막상 표현하기 시작하면 효과를 보실 거예요. 생산적으로 잘 싸우시기를 바랄게요. 꼭 기억하세요. 관찰, 생각, 감정, 요구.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웃긴 듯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